노년이 되면 사람의 마음은 조금씩 달라집니다. 이제는 더 높이 올라가려는 마음보다 그저 지금 이대로 편안하고 싶은 마음이 커지죠. 오늘은 노년의 상태적 욕구, 즉 지금 이 순간에 머물고 싶은 마음을 현상학적인 시선으로 세 가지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첫째, 안정의 욕구. 젊을 땐 늘 무언가를 이루고 싶었지만 노년이 되면 이제 좀 흔들리지 않고 싶다는 마음이 생깁니다. 이건 단순히 쉬고 싶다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고 싶다는 뜻이에요. 그 마음이 충족될 때 사람은 조용한 일상 속에서도 나는 괜찮다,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, 이런 평온을 느낍니다. 둘째, 소속의 욕구. 노년에는 관계가 줄어들고 세상과의 연결이 느슨해지죠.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다는 마음이 더 깊어집니다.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가 누군가의 삶에 여전히 의미 있는 존재일 때 그건 정말 큰 행복이 됩니다. 그 순간 우리는 나는 아직 이 세계 안에 있다고 느끼죠. 셋째, 평화의 욕구. 이건 아마 노년의 마음이 도달하는 마지막 욕구일 겁니다. 무언가를 더 얻기보다 그냥 존재하고 싶다는 마음이에요. 조용한 오후 햇살 속에서 그동안의 삶을 떠올리며 이제는 이대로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건 단순한 행복이 아니라 존재의 평화입니다. 세 가지를 다시 정리해 볼게요. 1. 안정의 욕구, 흔들리지 않는 지금을 원함. 2. 소속의 욕구, 함께 있음의 따뜻함을 원함. 3. 평화의 욕구, 존재 그 자체로 머무르고자 함. 이 세 가지가 채워질 때 노년의 시간은 결핍이 아니라 완성의 시간이 됩니다.